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무쏭입니다. 네, 오랜만에 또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는 것 같은데, 제가 또 며칠 동안 영상을 또 못 올렸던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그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있잖아요. 그 호박축제 이벤트가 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신섭 캐릭도 아니고 구섭 계정 중에 4 달콤한 호박 반지랑 그 다음에 7 달콤한 호박 바구니가 뜬 거예요. 그래가지고 솔직히 9만 뜨면 이거를 제작을 할 수가 있어서 구섭에 있는 모아놓은 다이아 한 2000 다이아 정도, 2000 다이아 정도를 다 그 무기강화 주문서로 사가지고 2000장 넘게 한 2500장 가까이 제가 좀 전까지 질렀는데 2500장을 질렀는데도 이 플러스 9 호박 달콤한 호박 지팡이가 안 뜬 거죠. 와, 현타가 여러분들 넘어와가지고 이거를 그 강화하는 과정을 쇼츠로 좀 찍고 뭐 하다가 야, 이거는 너무하다 싶은 거예요. 그래서 어느 순간 녹화하다가 녹화를 끊고 와, 그냥 계속 강화하는 걸 봤는데 진짜 계속 끝까지 안 뜨는 거죠. 그래가지고 제가 <laughs> 그 현타가 와가지고 며칠 동안 영상 찍을 수도 없었고, 찍을 그 마음의 그 여유가 없었습니다. 네, 그래서 그리고 하다가 다시 또 마음을 좀 추스려서 좀 정신을 차렸는데, 괜히 헛다야. 아, 진짜 다음에는 여러분들 이것도 아예 하지 말까 봐요. 네, 진짜 이번에 어쨌든 구섭 계정이고 현질도 안 했고 그동안 모아놨던 것들이 또 구섭은 또 있다 보니까 모아놨던 걸로 썼는데, 차라리 이럴 바에는 플러스 7짜리 뭐 마투랑 마망이나 각인 이런 것들, 무기 상점에서 살 수 있는 것들로 해서 차라리 컬렉을 하는 게 나았을 텐데, 거래소에서 주문서까지 구매를 하면서 러쉬를 또 2500장 가까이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무리 이게 확률이 일반적인 무기 확률이랑 다르긴 해요. 보니까 플러스 9짜리 뜰 확률이 9.5%인가 막 그렇거든요. 그래서 뭐 그렇다고 막 이게 100개를 동시에 인벤토리 그 제한 때문에 동시에 지를 수 있었던 건 아니고 거의 30개씩 끊어가지고 계속 질렀는데 안 뜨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방법도 바꾸고 10개만 사서 해보고 5개, 3개 아니면 1개로만 다중강화 계속 해보고 했는데 끝까지 안 떴습니다. 그래서 현타가 오긴 오더라고요. 다음에는 야, 이런 것도 여러분들 진짜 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안 해야 될 것 같고, 네, 급 현타가 없고, 여러분들 또 그래도 막바지까지 또 도전하시는 분들은 성공하시길 바라고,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이 호박 바구니보다 무기가 더 쉬울 줄 알았어요. 원래 보통 이 호박 갑옷 이런 거 할로윈데이 때 이벤트 강화를 하면 오히려 방어구보다 제 기억에 무기가 되게 고생을 많이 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옛날에 또 대리 컨텐츠도 진행했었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생각보다 방어구가 먼저 뜨길래, 호박 바구니가 이게 어쨌든 7짜리가 먼저 뜨길래 할만하겠는데, 그래서 무기를 갔더니 웬걸, 아주 호되게 당했습니다. 역시 진짜 이놈의 NC 확률에 와, 진짜 혀를 내두릅니다. 여러분들 진짜로 진짜 너무한 것 같고, 더불어서 근데 진짜 일반 고급 무기, 희귀 무기 같은 것도 33%인데도 9가 제가 몇만 다이아를 쏟아 부었는데도 안 뜨는 건데, 하긴 그런 걸 생각해보면 또 이해가 가면서도 또 너무 확률이 너무하지 않나, 이렇게 어렵게 해놨나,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어쨌든 네, 그렇습니다. 그렇고 한번 원래 제가 10월 달에는 네, 한번 작년도 10월 달에 어떤 이벤트가 진행이 됐었는데 쭉 다 한번 한 영상에서 정리를 해서 한번 올렸었는데 그 거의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로 이번 달 1년 뒤에, 1년 뒤인, 지난달에 되죠, 벌써? 벌써? 네. 지난 10월 달에 거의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로 이벤트들이 진행이 됐었는데, 과연 작년 11월 달에는 어떤 이벤트가 진행이 됐었는지 이제는 조금 주차별로 정리를 해서 영상으로 찍어볼까 하는데, 오늘은 첫째 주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따로 별거는 없었고요. 네, 따로 별거는 없었고, 업데이트였습니다. 그리고 이 이벤트 하나만 있더라고요. 단풍나무 소환막대 이벤트가 작년도 11월 첫째 주에 진행이 됐었습니다. 이게 어쨌든 작년도는 또 11월 1일이 또 수요일날이어서 아마 그랬었던 것도, 올해는 지금 11월 5일이 화요일날, 11월 6일이 첫 번째 또 수요일날이다 보니까 약간 좀 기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이게 어쨌든 단풍나무 소환막대가 10월 달에는 진행 안 했었던 이벤트다 보니까 아마도 복사 붙여졌긴 하면 이번 달에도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거 아마 해보신 분들 계시죠? 제가 영상으로도 찍었었는데 아마 이번에도 이벤트 던전 아지트가 개인 혈인데 그 혈의 군주가 부재여서 혹은 수호가 부재여가지고 계속해서 어쨌든 그 이벤트가 없이 혈맹 활동을 하시는 분들한테도 어쨌든 또 이벤트 던전 아마 이벤트 아지트가 따로 지난번처럼 또 주어져서 아마 가능할 거예요. 그래가지고 기회가 되면 3, 3, 5 모여서 하시든지 아니면 단독으로 하시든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또 확정적으로 성수, 드래곤 성수랑 동일한 효과를 주는 단풍나무 물약을 또 주기 때문에 레벨 60이 넘는 캐릭터들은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아마 이게 또 대기열 때문에 신섭은 좀 어려울 수가 있어서 아마 빨리 그냥 차라리 오픈하자마자 첫날, 두 번째 날부터는 힘들더라도 첫날은 그냥 다 부캐디 60 넘는 것들 그냥 바로바로 접속해서 빨리 이벤트 깨고 먹을 거 먹어놓고 그 다음에 메인 캐릭으로 넘어가서 또 플레이하다 보면 오후 때부터 또 다시 대기열이 생기니까 미리미리 또 하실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네, 그렇고요. 추가로 이건 혹시나 또 작년도 11월 달이 아까도 위에서 얘기했다시피 1일이 아니었기 때문에 올해 한번 작년도 거 다른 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작년도 거, 작년도 11월 둘째 주 거를 또 한번 가져와 볼게요.
영상으로. 오케이. 네, 작년도 그 11월 달에 둘째 주에 토끼소년의 이 보물 이벤트가 또 진행이 됐었더라고요. 네, 토끼소년의 보물상자, 이거 실현던전 이벤트인데 이거 통해가지고 이거 깨게 되면 들어가서 네, 상자 3개인가 부시면은 이렇게 확정적으로 상자를 주고 토끼소년 뭐 극악의 확률로 네, 영웅 변신 토끼소년을 주기도 하고, 사실 그건 현실적으로 안 나오는 것들이고, 네, 나머지 것들은 보상이 네, 요렇게. 저 막대는 왜 11월 11일이 여러분들 그 빼빼로데이잖아요. 네, 빼빼로데이기 때문에 네, 그런 거고, 효과는 네, 성수랑 동일하고요. 성수랑 동일하고, 드래곤의 확률적으로 드다 상자, 그 다음에 고급 드다 상자, 그 다음에 퓨어엘릭서 뭐 1개에서 10개, 상급 충복의 가루 상자는 100에서 1000개, 그 다음에 종합 코인은 아마 이게 100개에서 1000개인가? 네, 100개에서 1000개 그 사이에 랜덤으로 나올 거예요. 그래서 엄청나게 뭐 푸짐한 정도의 수준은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또 드다 같은 게 나오면 이미 또 다들 신섭에서 레벨도 어느 정도 다들 올라섰기 때문에, 어쨌든 85렙 이상의 유저분들은 또 그냥 드다 하나도 혹은 고급 드다 하나 먹을 경우에 또 아인이 꽤 차기 때문에 이런 것도 또 레벨별로 하면은 네, 이동이 아마 된다면, 네, 이동까지 또 된다면 네, 또 본캐 레벨업이나 부캐 레벨업 하는데 또 약간의 어쨌든 또 무시 못할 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벤트 잘 참석하시고 좋은 효과 누리시기 바랍니다. 오늘부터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다고 해요, 여러분들. 그래서 저도 오늘 아침에 애기 등원시키는데 되게 또 날씨가 좀 추워서 좀 놀랐었는데, 어쨌든 이런 환절기에 감기 잘 조심하시고요. 보니까 커뮤니티 보니까 뭐 저뿐만 아니라 오늘 뭐 저랑 비할 바 아니지만 뭐 마루님도 또 컴퓨터도 터지고 또 현타가 와서 며칠 동안 또 영상 업로드를 좀 쉬었다고 하는데, 어쨌든 여러분들도 또 게임하다 현타 오시면 잠깐 좀 쉬면서, 네, 잠깐 쉬면서 뭐 영화도 좀 보시고 뭐 드라마도 좀 보시고 아니면 뭐 어떤 독서도 좀 하시고 아니면 느긋하게 또 커피라도 좀 마시면서 좀 한 번쯤 그 리마인드, 리프레시, 네, 리마인드가 리프레시하는 또 시간을 가져보시고 네, 플레이하시기 바랍니다. 또 괜히 또 본장비 지르시거나 또 그렇게 되면 더욱 헛헛한 마음에 네, 걷잡을 수 없는 또 그런 마우스질로 이어질 수가 있으니까 마음 잘 추스리셔가지고 네, 또 재밌게 다음에 또 저랑 함께 또 리니지를 즐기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해서 영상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